Bonjour à tous! 오늘은 프랑스에서 인턴을 구하거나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 프랑스로 취업을 꿈꾸고 있는 분들을 위해 현재 프랑스에서 거주하고 있고 프랑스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임유빈님을 인터뷰할 거예요. 오늘 인터뷰할 임유빈님은 프랑스 pharmaceutique 회사에서 développement commercial 부서에서 일하고 있어요. 임유빈님의 생생한 프랑스 취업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프랑스 제약회사에서 수출 담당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임유빈입니다.
Salut! <laughs> 한국에서 학사를 마치고 바로 프랑스로 혹시 간 건지.
한국에서 국제통상학과 학사 마치고 마치자마자 바로 프랑스에 왔어요.
음, 프랑스로 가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일단 어렸을 때부터 좀 커리어적으로 계속 어떻게 하면 커리어를 이어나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사실.
음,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뭐 결혼하거나 출산하거나 하면은 경력이 단절되는 경우가 많아서 외국으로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 프랑스는 아니었고 <laughs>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때 교환학생을 프랑스로 갔는데 여러 가지 얘기를 듣다 보니까 프랑스가 일하기 되게 좋은 나라라고 생각을 해서.
아. 현재 프랑스 회사에 취업하기 전까지의 과정이 한국에서 학사, 프랑스에서 어학연수, 프랑스 대학교에서 석사, alternance로 학업과 업무 병행, 프랑스 기업 취직 이렇게 맞는지.
한국에서 학사 졸업하고 이제 프랑스에 와서 아까 학사 중간에 교환학생을 프랑스로 한번 왔었고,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 프랑스로 다시 와서 이제 1년 정도 사실 어학을 딱히 한 건 아니었고 1년 동안 그냥 있었어요.
음, 음,
<laughs> 1년 동안 여러 가지
<laughs> 음,
찾으면서 공부도 하고 지냈고, 그 다음에 이제 석사하면서 알테르낭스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일하게 된 거죠.
음. 프랑스에서 alternance를 받는 게 매우 까다롭잖아요. 유빈은 어떻게 하셨는지 알고 싶어요.
Alternance가 진짜 어렵긴 했어요. 저한테도.
음,
특히 저는 이제 외국인이다 보니까 세베를 진짜 지원을 정말 정말 많이 <laughs> 했는데 진짜 인터뷰까지 간 게 손에 꼽을 정도로 진짜 진짜 어려웠어요.
음, 오,
그때 당시에는 불어도 지금보다 훨씬 못했고 그리고 이제 경력도 없다 보니까 진짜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오, 음,
찾는 거 자체가. 근데 이제 뭐 학교에서도 이력서 같은 거 관련해서 도움도 많이 줬고 그 친구들도 도움을 많이 주기도 했고 뭐 사실 저는 되게 운이 좋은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제가 alternance를 구했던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가 한국이랑 그러니까 잘 티는 안 나는데 한국이랑 굉장히 연관이 깊은 회사여서 어떻게 저를 잘 보고 뽑아주게 됐어요.
음, 음. 이력서를 많이 넣으셨다고 했는데 얼만큼 넣으신 거예요?
저는 한 100개 정도 넣은 것 같아요.
100개요?
네. 진짜 거의 나중에는 막 너무 우울해가지고 울면서 막 lettre de motivation 쓰고.
오,
Alternance를 정말 너무 하고 싶었던 게 alternance 저는 École de commerce 사립학교를 가서 학비가 꽤 있었어가지고 사실 학비 alternance를 하면 학비도 회사에서 대주고 월급도 주니까 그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꼭 하고 싶었는데 정말 거의 다 포기한 상태에서 합격을 받아가지고 정말 너무 기뻤어요.
음, 음. 알테르낭스 할 당시 힘든 일들이 혹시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Alternance 할 때 제일 어려웠던 거는 일단 불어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처음 시작했을 당시에는 불어를 정말 잘 못했거든요. 지금이랑 비교해서 생각해보면 정말 말도 잘 못했고 사실.
음,
그리고 제가 너무 그러니까 일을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항상 긴장된 상태로 회사를 가다 보니까 약간 스트레스가 좀 심했어요.
음, 음,
초반에는. 뭘 해도 약간 너무 잘해야 될 것 같고 막 잘 못 알아듣는, 늘었는데 그냥 어떻게 눈치로 알아듣고 막 <laughs> 일하고 그런 게 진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약간 한국은 공채로 하거나 해가지고 동기들끼리 같이 친해지고 뭐 밥 먹고 이런 게 있는데 프랑스는 공채가 아니고 수시 채용이다 보니까 들어갔을 때 막 누구 막 이렇게 으쌰으쌰 해주는 동기들이 사실 없거든요.
네.
자기 밥그릇을 자기 혼자 알아서 <laughs> 챙겨야 되는 그거 문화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어요.
챙기는, 음.
초반에는.
혹시 인종차별도 있었는지.
사실 인종차별을 회사에서 느낀 적은 없기는 해요. 왜냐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인종차별을 딱히 막 저한테 누가 인종차별을 했다거나 이런 거를 느끼지는 못했는데 어떤 부서 같은 데를 보면은 이제 여기는 동양인이 거의 없고 <laughs> 유색인종이 거의 없고 뭐 그런 담당 부서들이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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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더 유색인종들한테 힘든, 끼기가 힘든 그런 건 있긴 있는 것 같긴 해요, 아직.
음. 한국에서는 뭐 잡코리아 이런 사이트들이 있잖아요. 프랑스에서는 보통 어떻게 직업을 구하는지, 그리고 유빈이만의 또 다른 방법이 있었는지.
저는 초반에는 이제 학교에서 잡티저라는 사이트를 추천을 해줘서 거기에서 주로 많이 찾으려고 했고요.
음,
이제 링크드인이나 인디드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공고 나오는 것도 많이 나오는 대로 지원을 한 것 같아요. 이제 막 석사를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직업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은 가고 싶은 회사나 가고 싶은 직무에 있는 사람들 링크드인 프로필을 보면 그 사람들이 어느 학교에 나왔는지 어떤 커리어를 밟았는지 이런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
회사마다 좀 선호하는 학교, 그러니까 이건 제 생각인데 <laughs> 선호하는 학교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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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학교 졸업생이 많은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아직 석사를 이제 준비만 하는데 어딜 갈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본인이 하고 싶은 직무랑 제일 가고 싶은 회사의 사람들 프로필을 보고 어느 졸업생이 제일 많은지 그런 거 보면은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왜냐하면 프랑스는 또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취업에 만약에 선배들이 내가 가고 싶은 회사에 많이 있으면 네트워킹을 하면서 좀 얻을 수 있는 팁도 많고 또 나중에 공고 같은 거 올라오면은 이력서를 건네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 고려해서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본인 경험으로 프랑스 기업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무엇인지, 예를 들어 학력, 경력, 뭐 사회 경험.
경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학력은 사실 한국에서 학사만 하고 왔기 때문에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 대학교를 사실 어차피 잘 모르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한국 학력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 제가 취업을 하면서 느낀 거는 석사를 하러 오시는 분들 경력이 1, 2년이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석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프랑스에 취업을 하는 분들이랑 경력이 하나도 없이 저처럼 취업을 시도하는 거랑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경력이 있는 게 훨씬 수월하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몇 년이라도 조금이라도 경력을 쌓고 오시는 게 더 수월하지 않나.
한국 경험이나 그 해외 경험 이런 것들도 혹시 차이가 있는지 아, 프랑스의 경험이 더 중요한 건지?
프랑스 회사들은 그 유럽에 있는 경험을 물론 더 쳐주기는 해요.
음, 음,
한국에서의 경험보다는. 근데 그게 또 직무마다 다른 것 같기도 하긴 하거든요.
음, 음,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엑스포 수출 관련인데, 사실 저는 뽑힐 수 있었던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걸 되게 많이 어필을 해서 뽑힌 그런 경우인 것 같고, 만약에 뭐 마케팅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 시장 마케팅이라고 했을 때 한국에서 경험이 있는 사람보다 당연히 유럽 시장에서 경험이 있는 사람을 우대해서 뽑는 것처럼 그게 직무마다 달라서 어느 게 좋다라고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경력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laughs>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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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프랑스에서 요구하는 이력서 CV랑 자기소개 lettre de motivation 작성법이 혹시 한국과 많이 다른지.
이력서나 lettre de motivation 많이 많이 다르죠, 한국이랑.
음,
그러니까 한국은 이력서도 사실 자격증 같은 거를 이제 많이 넣고, 보통은 자격증 란이 따로 있고, 만약에 내가 프랑스어를 잘한다고 하면은 자격증이 꼭 있어야 하는, 프랑스는 자격증을 딱히 적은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내 스킬이 어느 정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인터뷰 때도 저한테 물어봤던 게 프랑스어를 한다고 했을 때 너 무슨 자격증이 있냐 이런 거는 물어보지는 않았고요.
음, 음, 음,
그냥 프랑스어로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 무리 없이 진행이 되면 그냥 다들 너 프랑스어 잘하네? <laughs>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 백 오피스 같은 것도 많이 물어보는데 엑셀 같은 거 function 어디까지 할 줄 아냐?
음,
그래서 뭐뭐뭐 할 줄 안다.
음,
너 잘하네? 약간 이렇게 넘어가는 <laughs> 정도?
음,
Lettre de motivation은 자기소개서는 한국은 이제 질문이 정해져 있는 반면에 프랑스는 그냥 정말 편지 쓰는 것처럼 Madame Monsieur, 저는 이 학교를 졸업했고 이런 백그라운드가 있으며 여기 회사에 왜 지원했고 이래서 나를 뽑아야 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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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내가 쓰고 싶은 대로 내 장점을 쓰면 되는 것 같아요. 프랑스는 좀 더 자유로운 형식인데 그래도 그 안에서 지켜야 되는 형식은 있는.
취업까지 총 몇 년이 걸렸는지.
프랑스에는 2018년도에 왔고 이제 alternance를 2019년 9월부터 시작을 했고요.
음,
2020년 8월에 이제 alternance가 끝나고 2020년 9월부터 이제 취업이 되어서 일을 하니까 총 2년 정도가 걸렸네요.
음, 어, 이제 마지막으로 해외 취업 특히 프랑스 기업에 이제 취직하길 원하는 분들에게 조언이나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저는 정말 제일 말하고 싶은 게 주변에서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음,
너는 맞는 말이긴 한데 영어도 원어민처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프랑스어를 그렇다고 잘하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거기 가서 취업을 할 수가 있겠냐, 힘들다.
음, 음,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정말 힘들긴 한데 그렇게 주변에서 어렵다고 하는 사람들 너무 귀담아 듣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한 게 그렇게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도전했을 때나 예전에 시도했을 때 안 됐어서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인데 그렇다고 내가 했을 때 안 될 거라는 건 없거든요.
음,
자신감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사실 취업할 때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중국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이 중요한 시장이긴 하지만 한국은 작은 시장이니까 경쟁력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저도.
음,
근데 얼마 전에 제 사수, 전 사수랑 밥 먹으면서 나 중국어나 스페인어를 배워야 할까? 고 물어봤어요. 이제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근데 그때 그 사수가 한국어를 하는 사람을 필요로 하는 회사는 많이 있다. 너가 프랑스어와 영어를 할 수 있는 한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 싶어하는 회사는 많이 있으니까 다른 언어를 할 생각보다는 그냥 영어랑 프랑스어에 집중을 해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기회는 사실 찾으면 찾을 수 있으니까.
D'accord. Merci pour l'interview et je te souhaite une bonne année.
Merci beaucoup.
Oui, merci.
Bonne année.
Merci. Salut.
Merci. Salut.